조직의 리더와 경영인이 되려면 국민의 선택을 받는 정치인도 결국은 왜 해결하지 못할까요? 아이돌 그룹의 권민아 양이 칼로 팔을 근 두 번 다시 그것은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누구에게 물건을 사시나요? 또 한 가지만 붙잡으시면 됩니다. 딱 한 가지. 그건 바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돕는 세딸아빠 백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무척 힘이 됩니다. 지난번에는 공감과 이해의 차이를 말씀드렸는데요. 내 입장에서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입장에서 공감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위에 링크가 지나갈 텐데요. 지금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거나 이 영상을 시청한 후에 보시면 좀 더 공감과 이해 차이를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설득과 공감, 공감 설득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공감 설득이요. 설득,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조직의 리더와 경영인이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자질이 설득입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는 정치인도 결국은 자신을 선택하도록 국민을 설득하는 사람입니다. 작게는 우리 일상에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소한 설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빠 용돈, 여보 오늘 저녁 메뉴는 된장찌개 먹고 싶은데 자기 나 대신 설거지 해주면 안 돼? 설득은 누군가에게 내 입장을 이해하게 하고 행동에 변화를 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왜 사랑하는 사람끼리 갈등할까요? 생각은 달라 갈등은 있기 마련이지만 왜 해결하지 못할까요? 만약 여러분이 설득의 기술을 가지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설득의 기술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어떻게 하면 기술만 있는 기능인이 아니라 사람을 움직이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까요? 끝까지 시청, 채널 고정하시면 그 비결을 알게 됩니다. 자기 개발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데일 카네기는 그의 저서 카네기 인간관계론에서 인간관계는 소통과 설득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아래와 같이 설득의 기술을 조언하는데요. 일. 논쟁을 피하라. 이. 잘못을 지적하지 말라. 삼. 잘못을 스스로 인정해라. 사. 부드럽게 말하라. 오. yes라고 대답하게 하라. 육. 상대방이 말하게 하라. 칠. 생각이 떠오르게 하라. 팔. 상대방의 입장이 되게 하라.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어렵고 중요한 것은 마지막 상대의 입장이 되는 겁니다. 만약 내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공감입니다. 중국의 전국시대에 법과 사상을 집대성한 한비는 그의 저서 한비자의 세남편의 설득의 어려움을 이렇게 말합니다. 설득이 어려운 것은 남을 설득할 수 있을 만큼 풍부한 지식을 갖기 어렵기 때문이 아니다. 또 나의 의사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을 만큼의 언변이 뛰어나기 어렵다는 것도 아니다. 또 말을 거리낌 없이 자유자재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기 어렵다는 뜻도 아니다.
설득의 어려움은 설득하려고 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차려서 나의 마음을 그에게 맞추어야 하는 데 있다. 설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공감이라는 겁니다. 설득의 어려움이 정보, 표현 방식, 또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데 있다는 겁니다. 가끔 텔레마케팅 받아보시죠. 쇼핑을 하기도 하고 보험 판매원을 만나기도 합니다. 차를 바꿀 때 딜러를 만나기도 하죠. 여러분이 이럴 때 누구에게 물건을 사시나요? 어떤 경우가 좋고 싫던가요? 저는 고객의 입장이 아니라 판매원의 입장에서 설득하는 경우가 제일 싫더라고요. 한 번은 정장을 맞추는데 모든 걸 잘 해줄 것처럼 판매를 하고서 막상 옷을 받을 때는 옷맵시가 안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슴이 크다는 둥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제 몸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몹쓸 몸이라는 거예요. 기승복이 안 맞으니 옷을 맞추러 간 건데 정작 고객의 몸 탓을 하고 그대로 입으라고 설득을 하는 겁니다. 두 번 다시 그것은 찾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설득은 되려 역효과를 내는 겁니다. 반대로 고객의 입장에서 제게 맞는 옷을 찾으려고 애쓰는 점원에게는 마음으로 고마움을 느끼고 그 가게에서 물건을 구입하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만약 여러분이 내 입장에서 누군가를 이해하는 이해를 넘어 그 사람의 입장에서 깊이 공감한다면 누군가의 행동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탁월한 인재가 됩니다. 누군가의 행동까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좀 전에 말씀드린 데일 카네기의 여덟 가지 기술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다고요? 괜찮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여덟 가지 기술을 잊어버려도 한 가지만 붙잡으시면 됩니다. 딱 한 가지. 그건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공감 설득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공감 능력이 있다면 당신은 설득의 고수로 탁월한 자질을 갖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세 딸과 백주부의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방학이 되면 세 딸을 지방의 할머니 집으로 데려갑니다. 아이들은 할머니 집에 가는 걸 좋아합니다. 텔레비전도 실컷 봅니다. 저희 집에는 텔레비전이 없거든요. 음식도 아이스크림도 실컷 먹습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습니다. 훈육하는 아빠도 없고 잔소리하는 엄마도 없습니다. 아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는 걸 그래서 좋아합니다. 특히나 둘째 이래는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두 번만 자면 가 손꼽아 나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막내 기쁨이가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한 주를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피아노 학원에서 한 주 뒤에 달란트 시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달란트 시장은 몇 달 동안 아이들이 모은 쿠폰을 가지고 선물을 교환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둘째가 설득을 하기 시작합니다. 빨리 가야 해. 할머니가 기다리시니까 빨리 가야 해. 그리고 아빠가 피곤하셔. 그러니까 빨리 가야 해. 다급한 목소리에 신경이 날카로운 목소리입니다. 짐짓 아빠를 생각해주는 듯 하지만 자기가 가고 싶으니까 아빠를 핑계 삼아 설득하는 겁니다. 막내와 둘째는 갈등하고 곧 싸움을 할 태세입니다. 첫째 은총이도 속내는 빨리 가고 싶으니까 모른 척 방치합니다. 그래서 제가 개입을 합니다. 기쁨아, 그 선물은 아빠가 좋은 걸로 사줄게. 그러면 되겠지? 그래도 기쁨이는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삼 대 일로 몰린 기쁨이는 울음이 터지기 직전입니다. 여기에 둘째 이래가 강수를 둡니다. 기쁨아, 너는 아빠가 좋아? 선물이 좋아? 너 아빠를 좋아하면 선물은 포기해야 하는 거야. 아빠가 좋은 거 사주신대잖아. 강한 압박에 기쁨이는 서러운 눈물을 터뜨립니다. 정말 서럽게 아이가 한참을 꺽꺽하고 웁니다. 좀 이상할 정도입니다. 그 선물이 과연 뭐길래 저렇게 땅 꺼지듯이 울까? 아이의 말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한참을 울게 하고 기쁨이에게 말을 시켜봅니다. 기쁨아, 왜 그렇게 많이 울었어? 괜찮아, 아빠가 들어볼게. 첫째와 둘째는 빨리 못 갈 수도 있다는 염려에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핀잔을 합니다. 들어볼 거 없어요. 선물 갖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아이들을 조용히 시키고 기쁨이를 오롯이 듣습니다. 막내가 서러운 눈물을 흘리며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이들이 울면서 말하는 느낌, 크크크 하면서. 기쁨아, 왜 그렇게 많이 우는 거야? 뭘 그렇게 갖고 싶은데? 쿠폰을 모아서 사야 하는데. <laughs> 어, 그래, 선물을 산다고 했지. 아빠가 사준다고 했잖아. 그게 아니라 선물 사서 아빠 선물이랑 엄마 선물 사야 하는데, 그래서 쿠폰 모았는데 흑흑흑 빨리 가면 아빠 엄마 선물을 살 수가 흑흑흑 흐느끼며 가까스로 말을 합니다. 제 발연기 정말 어색하네요. 어쨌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막내가 그렇게 서럽게 운 이유는 쿠폰을 모아서 아빠의 선물을 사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를 밀어서 할머니 집에 가야 된다는 것이죠. 아빠를 위하는 마음으로 그런 건데 오히려 아빠보다 달란트 시장의 선물을 좋아한다는 언니들의 말이 억울하고 아빠의 선물을 사려고 모았던 쿠폰에 담긴 마음의 선물을 못한다는 게 서럽다는 겁니다. 물론 기쁨이는 이렇게 정리해서 말하지 않았죠. 아이의 언어를 제가 속으로 들은 겁니다. 마음이 찡했습니다. 유치원생 막내 기쁨이가 이렇게 깊은 마음이 있구나. 제가 이렇게 공감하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 주를 미뤘죠. 행동이 변한 겁니다. 기쁨이가 저를 설득한 겁니다. 꼬맹이가요. 여기서 설득의 원리가 나오죠. 상대를 위하는 마음이 진실할 때, 그리고 그 진실한 마음이 전달될 때야 설득이 되는 겁니다. 막내 유치원생이 그렇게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과 표현이 저를 설득한 것이죠. 누군가의 행동을 변하게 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입장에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당신의 말에 논리가 있어도 참된 설득은 그 사람이 원해야 합니다. 스스로 원할 때 진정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내 입장을 나처럼 느낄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마치 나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죠. 잠깐 동안 마치 나의 분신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공감할 때 행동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주를 미뤘습니다. 그 덕에 언니들은 집에서 무료하게 있었고 저도 매일 애들 돌봐야 했습니다. 그 달란트 시장을 성인인 제가 오히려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두 밤 남았구나, 한 밤 남았구나. 과연 막내가 무엇을 아빠에게 엄마에게 선물해 주려고 몇 달을 쿠폰을 그렇게 모았을까? 아이가 두 손 가득 쇼핑백에 선물을 담아옵니다. 크레파스, 팽이, 스티커, 인형, 악기. 막내는 흥분한 목소리로 이것저것 꺼내서 설명을 합니다. 저는 귀에 들리지 않았어요. 오로지 아이가 내게 주는 게 뭘까? <laughs> 기쁨아, 근데 이거 누구 거야? 기쁨아, 근데 저거는 누구 거야? 마지막까지 제가 아니었습니다. 기쁨아, 아빠 선물해 준다면서. 아, 아, 깜빡 잊어버렸네. <laughs> 이런, 애들은 애들인 거죠. 그날 아침에 예쁜 선물을 보고 고르는 흥분감에 아빠는 까맣게 잊어버린 겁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둘째 되는 큰 계명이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공감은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겁니다. 내가 느끼는 것처럼 상대방을 느끼고 듣고 상대방을 위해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공감은 예수님의 대계명을 실행하는 가장 일상적인 실천이지요. 어려울 때 깊이 공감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위로가 되고 다시 일어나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그런 공감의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죠. 얼마 전 에이오에이라는 아이돌 그룹의 권민아 양이 칼로 팔을 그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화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룹 멤버에게 십 년 동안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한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폭로했습니다. 그룹 멤버 설현 양을 지목하며 괴롭힘 당하는 고통을 호소했는데 말리거나 보호하지 않고 외면했다는 겁니다. 이 사건으로 설현 양도 더불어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권민아 양은 그 당시 공감해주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것이죠. 이제는 깊은 상처가 정신적 고통으로까지 남은 겁니다. 공감, 누군가를 살게 하기도 하고 만약 기대했는데 공감하지 않는다면 누군가의 미움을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공감, 설득을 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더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일. 내 입장에서 관찰만 하지 말고 직접 들어야 합니다. 이. 듣기 위해 질문합니다. 질문은 상대방을 듣기 위해 하는 것이지 내가 말할 권리를 얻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 셋. 성내거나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스스로 화를 내거나 상대방을 화나게 말하면 대화는 지속되지 않고 싸움으로 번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공감 설득을 터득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평범한 사람이 누군가의 행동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지도자가 됩니다. 전문 영역에서 기술을 갖고 사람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는 것이지요. 기술만 있다고 해서 고급 인력이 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에이아이에 밀려날 수도 있어요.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 여러분이 공감할 때 당신은 탁월한 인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공감 설득 정리해 볼까요? 일. 상대를 위하는 마음이 진실할 때, 그리고 그 진실한 마음이 전달될 때 설득된다. 이. 공감이 깊어질 때 상대의 행동이 변한다. 삼. 공감의 구체적인 팁은 내 입장에서 관찰만 하지 말고 직접 들어야 한다. 듣기 위해 질문합니다. 질문은 듣기 위해 하는 것이다. 성내거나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한다. 자, 어떻습니까? 이해를 넘어 공감까지 가는 탁월한 삶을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공감 설득을 연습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다음에 뵐 때까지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빵빵!